우리 옆에 가족하고 인사 한번 나누시죠. 잘 오셨습니다. 은혜 많이 받으세요. 김연아 선수를 한동안 어릴 때 지도했던 오지연 코치가 이런 글을 썼습니다. 김연아는 링크 밖에서 만들어졌다. 그리고 김연아 선수도 그 밑에 글을 썼는데 근육이 터져 나갈 것 같고 숨이 턱 밑에까지 차서 더 이상 숨조차 쉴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순간들이 너무도 많았지만 잘 참고 해내서 작은 성공을 이루었다. 그런 글을 썼습니다. 오 코치의 이야기나 김연아 선수의 말이나 무슨 뜻이 담겨 있습니까? 훈련이란 얘기죠. 훈련으로 됐다는 얘기입니다. 천부적인 자질로 가만히 된 게 아니고 그야말로 피 눈물 나는 훈련으로 김연아가 만들어졌다는 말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도 이 경건의 훈련은 필수의 코스입니다. 안 해도 되고 괜찮을 수는 없습니다. 만약이지만 나는 경건 훈련을 안 해도 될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다면 잘못 생각하고 계신 겁니다. 그 생각은 틀린 겁니다. 빨리 고쳐 자시세요. 해마다 한 번 이 사순절 사십 일 기간이 우리에게 다가오죠. 네, 이 기간은요, 정말 놓칠 수 없는 기간이에요. 우리의 신앙을 새롭게 할 수 있는, 우리를 연단하고 훈련할 수 있는 좋은 기회.
다른 때는 그저 바쁘다는 것도 핑계가 될 수 있어요. 힘들고 몸이 아프다는 것도 핑계가 될 수 있어요. 그러나 이 사순절만큼은 우리들 정신이 안 그렇잖아요. 아니야, 이땐 해야 돼. 그렇잖아요. 그래서 사순절만큼은 핑계 삼아서도 열심히 경건 훈련을 하셔서 영적인 김연아 선수처럼 하나님께 금메달을 올려드릴 수 있는 역량 있고 영광스러운 그리스도인들로 발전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삼월 달을 그래서 경건 훈련의 달로 정하고 오늘 두 번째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지난 주일에는 경건의 의미를 원어에서 몇 가지로 찾아서 함께 나누었고, 오늘은 경건 훈련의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경건 훈련의 종목이 많이 있죠. 많이 있어요. 그 중에서도 오늘 본문에 피력하고 있는 종목 세 가지만 들어서, 아, 이 훈련은 반드시 받아야 된다. 이거 안 받으면 안 된다. 라는 절박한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받고 그대로 훈련을 하셔서 이천십칠 년도 사순절이 지나면서부터는 여러분 스스로가 느낄 때에 아, 많이 발전했구나 느낄 수 있을 정도로 달라지고 새로워지고 변화되는 그런 역사가 꼭 일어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어떤 종목의 경건 훈련을 해야 될까요? 첫째는 버릴 것을 버리는 훈련을 하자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버릴 것은 뭐예요? 그건 쓰레기예요. 쓰레기. 그런데 쓰레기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유익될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쓰레기 같은 것들을 버리지 못하고 이곳저곳에 쌓아놓고 있어요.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말씀이 쓰일 당시에 사람들도 그런 게 많이 있어서 이거 버려라 그랬잖아요. 칠 절 한번 보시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아멘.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려라. 참 생활을 하다가 보면 꼭 필요해서 간직하고 쌓아두는 것이 있는가 하면 아무 쓸데없는데도 공연히 쌓아놓은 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가끔씩 대청소를 하다 보면 아, 이거 왜 놔뒀지? 이거 왜 못 버린 거야? 또 이사를 하다가 보면 아니 도대체 왜 이렇게 버릴 게 많냐? 쓰레기 같은 거. 버려야 될 것들을 버리지 못하고 구석구석에 쌓아놓은 게 얼마나 많으냐 그 말이에요. 신앙생활을 하다가요, 우리들 마음속에도요 그런 게 많이 쌓여 있단 말이에요. 버리십시오. 버려야 될 것을 간직하면 쓰레기를 쌓아두는 것과 똑같아요. 그 당시 사람들에게는 거짓된 신화를 버리라고 말씀했습니다. 옛날 얘기를 믿고 그것을 따르려고 하는 그런 잘못된 믿음을 버려라 그랬어요. 지금 우리에게 있어서 무엇을 버려야 되겠습니까? 이 사순절 절기는 대청소하는 기간이다 생각하시고 한 가지씩 꺼내가지고 멀리 멀리 버리시기 바랍니다. 멀리 버려야지 가까이 버리면 그거 또 가지고 와. 아예 버려야. 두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첫째는 정욕을 버리십시오. 정욕, 정욕. 디도서 이 장 십이 절에 보니까 그랬어요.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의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아라.
정욕을 버리고. 정욕은요, 욕심의 일종인데 눈에 안 보이죠. 사람에겐 욕심이 두 종류예요. 하나는 거룩한 욕심이에요. 선한 욕심이에요. 하나님의 그 의로운 것을 그냥 더 하고 싶어하는 선한 욕심이 있는가 하면, 이 정욕, 쓸데없는 욕심. 좀 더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원어로 설명한다면요, 무슨 뜻이냐면 이건 하나님이 원치 않으시는, 하나님이 금하신 것을 하고 싶어하는 것, 그게 정욕이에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정욕이 뭐냐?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한 것을 자꾸 하고 싶어하는 그 마음이 정욕이에요. 이거 쌓아놨다간 큰일 나는 거예요. 빨리 버리세요. 하나님이 금하신 것은 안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왜 하나님이 금하신 것을 하냐? 정욕 때문에, 정욕 때문에. 정욕을 버리지 못했어요. 우리 한번 크게 따라서 하시죠. 하나님이 금하신 것은 버리자. 왜 그걸 붙잡고 있냐 이 말. 아담과 하와가 이 정욕을 버리지 못해서 망했잖아요. 돈이 없어 망한 게 아니에요. 인물이 못생겨서 망한 것도 아니에요. 장가를 잘못 가고 시집을 잘못 가서 망한 것도 아니에요. 아담과 하와. 하나님이 금하신 것을 쫓아서 망한. 하나님이 금하신 것을 쫓는 이 정욕의 마음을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에 버리고 청소할 수 있길 바랍니다. 또 하나 버려야 될 것은 뭐냐? 죄를 범하는 습관입니다. 습관, 습관. 죄 짓는 거 좋아하는 분 하나도 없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이 죄 짓는 거 누가 좋아해요? 그런데 자꾸 돌아서 보면 자꾸 죄를 짓는단 말이에요. 왜 그러냐? 습관 때문에. 습. 요즘엔 기계들이요, 자동화된 기계들이 많이 나오죠. 참 신기하고 생활을 굉장히 편리하게 해요. 그런데 죄를 짓는 습관은 자동화가 되면 안 돼요.
죄를 짓는 것이 자동화가 돼가지고 그걸 버리지 못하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죄를 짓고 받아들이고, 이 습관, 이거 버려야 됩니다. 우리 한번 같이 고백해 볼까요? 죄를 짓는 습관을 버리자. 아멘. 욥이 그랬어요. 욥기 십일 장 십사 절에 아주 중요한 얘기를 했는데, 네 손에 죄악이 있거든 멀리 버려라. 멀리 버려라. 불의가 네 집에 있게 하지 못하게 하라 했어요. 여러분, 하나님 복 주세요. 은혜 주세요. 열심히 기도하는데 내 집에다가 장막에다가 죄를 쌓아놓고 하나님께 우리 집에 복 주세요. 이거 가당치 않잖아요. 하나님이 어떻게 그 장막에 복을 주시겠습니까? 습관이라는 것은요, 선천적인 게 아닙니다. 아유, 나는 원래부터 그래요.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습관은 선천적인 게 아니에요. 후천적인 거예요. 만들어진 거예요. 얼마든지 고칠 수 있는 거예요. 얼마든지 버릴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죄를 짓는 습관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지난 주일 설교 중에 기억나실 거예요. 경건의 의미 중에 죄를 보면 떨라고 그래서 떨라고. 무서워서 떨라고 한 게 아니라 어떻게 떨라고요? 왜 떨라고요? 다 잊어버리셨네. 싫어서, 몸서리 쳐져서 떨라 이거예요. 죄를 보면 죄의 습관을 버려야 돼요. 버리지 않고는 경건에 이를 수 없고요. 여러분 장막에 하나님의 복이 임할 수 없습니다. 이번 사순절기 청소하는 기간입니다. 하나님이 금하신 것을 뻔뻔스럽게 쫓는 그 정욕, 하나님이 금하신 것을 뻔뻔스럽게 행하는 그 습관 깨끗이 버리고 여러분의 심령을 새롭게 경건으로 단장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해야 될 경건의 종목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 연단하는 거예요. 나를 연단하자. 연단하자.
오늘 본문 칠 절 다시 한번 제가 읽을게요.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 지금은 그 대장간이 없죠. 우리 어릴 때 보면 동네 어귀에 큰 대장간이 있었어요. 그래서 대장하는 아저씨가 풀무에 불을 푹 품으면서 거기다가 쇠붙이를 놓고 빨갛게 달궈가지고 꺼내가지고는 망치로 때려요. 그런 다음에 찬물에다가 넣으면 칙. 그럼 꺼내가지고 또 불에 넣어요. 그래 또 시퍼렇게 불 다르면 또 내려가지고 또 두들겨. 또 물에다가 칙. 그 과정을 여러 번 하면 그 이상한 쇳덩어리가 생활 속에 필요한 도구로 만들어집니다. 무디어졌던 날도 예리하게 서는. 연단은요, 불 속에 안 들어가면 되지 않습니다. 불이 없으면 연단은 불가능합니다. 불 속에 들어갔다 나와야만 새로운 연장이 됩니다. 그 오늘 말씀에 그래, 네 자신을 연단하라. 불 속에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불 속에 안 들어가면 우리가 연단이 될 수 없어요. 즉 불은 뭐래요? 시련과 고통을 얘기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믿음 때문에 당하는 어려움, 고난, 이거 불과 같은 거예요. 이거 통과하지 않으면요, 우리 경건에 이를 수 없어요. 하, 교회 다니는 건 좋은데, 하, 교회 다니면서 그 뭐 어려운 것 때문에 예수 믿기 힘들고, 그냥 나 그냥 뒤에서 가만히 있다가 오고 가만히 있다가 오고, 또 뭐 교회 좀 뭐 어려운 봉사하라고 그러면 다른 교회 가지 뭐, 이렇게 해서 여기 저기 나그네 같이 신앙생활 하는 분들도 있다고 그래요. 많진 않겠지만 그런 신앙은요, 백살을 살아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경건한 그리스도인에 이를 수가 없어요. 왜? 불 속에 들어가질 않는데, 뜨거워서 뜨겁다고 안 들어가는데 어떻게 내가 연단이 돼요? 여러분, 믿음 때문에, 주님 때문에, 교회 때문에 내가 어려움을 당해도 그걸 기꺼이 받고 받아들이십시오.
아멘을 못하시는 분들 아멘 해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 연단이 되고 경건에 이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강요하겠습니다. 주님 때문에, 교회 때문에, 복음 때문에, 신앙 때문에 어려움이 닥친다면 피하지 말고 받으십시오. 그것이 여러분을 연단하는 거예요. 연단을 통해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기가 막힌 하나님의 사람으로, 경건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이 사랑하고 좋아하는 욥기 성경 중에 이 말씀 들으면 아, 그 말씀 다 알 거예요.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에 보면 이 말씀이 있어요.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순금같이 나오리라. 이 말씀 모르는 분 없잖아요. 참 좋아하잖아요. 사랑하잖아요. 순금은 단련을 통해서 골라지고 만들어지고. 왜 순금은 좋아하면서 그 앞에 있는 단련은 싫어합니까? 단련 싫어하면 순금 없어요. 우리 사순절 기간 동안에요, 회개할 수 있으면 회개해야 됩니다. 무엇을? 하나님, 내가 믿음 때문에, 교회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고통받고 시련받는 것이 싫어서 거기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라고 했던 점을 회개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연단이 여러분을 새롭게 하고 경건한 그리스도인으로 만들고 축복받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는 겁니다. 이번 사순절에 두 번째 종목 연단받는 거 잘 받으셨어요. 이번 사순절이 지나면서 여러분 스스로 느끼기도 그렇고 교회 가족들이 보기에도 그렇고 새로워지고 있구나라고 표신할 수 있을 정도로 복된 여러분의 발전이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종목 더, 본이 되는 훈련을 하자. 본이 되는 훈련을 하자. 본이. 뭐 세상에 태어나서 혼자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최소한 최소한 동네 공동체 속에는 속해 삽니다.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은 최소한 교회 공동체 속에 살아갑니다. 혼자 사는 사람은 없어요.
때문에 그 공동체 속에서 내가 도대체 어떤 사람이냐, 내 위치가 어디냐, 내가 못하는 사람이냐 라는 것은 정해질 수밖에 없어요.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주님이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건 뭐냐? 여러분이 원하, 여러분이 속하신 교회에서, 그리고 가정에서, 동네에서, 또 직장에서 최소한 여러분이 아는 사람들이 모이는 그 공동체에서 예수님 믿는 사람답게 본이 되는 사람이 되도록 훈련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쉽지요? 쉽지요? 이거 어려운 설교 아니에요. 십이 절 한번 볼까요? 오늘 본문 십이 절. 십이 절 여러분이 함께 읽으십시오. 시작. 아멘. 특별히 강조하신 것은 믿는 자에게 본, 본이 되라는 얘기예요. 사람이 행동하는 중에요, 진심이 담기지 않고 하는 행동을 보여주기 위한 행동이라고 말합니다. 그걸 조금 더 저속하게 듣기 싫게 표현하면 쇼하지 말라고 그래요. 쇼하지 마. 왜 그런 말을 들어요? 진심이 담겨 있지 않기 때문에 모멸적인 그런 말을 듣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는 이게 없어야 돼요. 보여주기 위한 행동이 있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진실되게 행동하다가 보니까 사람들이 느껴야 돼요. 느껴야 돼요. 아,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예수 믿는 사람. 느끼잔 말이에요. 느끼게 하라는 말이에요. 그게 바로 본이 되는 거예요. 본이. 여러분, 표신학에서 겉으로 표신학에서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일 수 있다면, 본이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저는 그렇게 된다면은 이 앞에다가 크게 명찰 달고 다닐 거예요. 영선교회 조관문 목사. 그것도 모자라게 등허리에도 크다랗게 써. 영선교회 조관문 목사 쓰고 다닐 거예요. 본이 되라고 보여주게. 근데 그거 가지고는 안 되죠. 아무 소용없잖아요. 아무리 크게 써도 본이 안 되잖아요. 우습게만 보이지. 아이고 아이고 뭐 하네. 쇼하네. 무슨 소용이 있어요.
진심이 담긴 행동을 하란 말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교회에서 여러분의 진심이 담긴 신앙생활을 하십시오. 가정에서, 동네에서, 여러분 직장에서 진심이 담긴 행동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경건훈련이에요. 그게 경건훈련 종목이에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다섯 가지를 얘기했어요. 십이 절에. 그런데 제가 너무 많으니까 세 가지만 말씀드리기. 첫째는 말을 함에 본을 보여라. 말. 여러분 말에 본을 보이라. 여러분의 말을 들으면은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느끼느냐. 아, 그래, 맞아. 아, 참 예수 믿는 사람답게 말하네. 이런 말 하시란 말입니다. 괜히 쓸데없는 말 해가지고 사람 속상하게 만들지 말고요. 비우상하게 만들지 말고요. 두 번째는 사랑의 본을 보여라. 사랑은요, 눈으로 보는 게 아니에요. 사랑은 마음으로 느끼는 거예요. 사랑 눈으로 안 보이잖아. 마음으로 느끼는 거야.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아, 이 양반이 나를 사랑하는구나. 나를 미워하는구나 느낄 수 있잖아요. 사랑은 바로 느끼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심이 담겨야죠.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진심을 담아서 해야죠. 우리 한번 진심을 담아서 사랑합니다라고 한번 해볼까요? 시작. 다 진심 담으셨죠? 근데 진심을 담으면요, 말투부터 틀려요. 또 하나 뭐냐? 행실의 본을 보여라. 피스토스라고 했는데요, 이건 믿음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믿음하고 똑같은. 신뢰할 만한 사람이 되란 얘기, 믿을 만한 사람이 되란 얘기, 그것의 본이 되란 얘기예요. 응? 괜히 하는 말 중에 그러죠. 아유, 저 양반은 비싼 밥 먹고 왜 저래? <laughs> 비싼 밥 먹고 값어치 없게 행동한다는 얘기죠. 사람이 믿을 만하지 못하다는 거죠. 어? 그리스도인은 신용이 있어야 되고 신뢰할 만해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것이 경건입니다. 제 사순절 사월 십오일까지입니다. 앞으로 한 달 조금 더 남았어요. 짧은 기간 아닙니다. 우리 기도하면서 하면은요, 할 수 있어요. 말씀 정리하면서 세 가지. 첫째, 무슨 훈련이요?
여기 써 있잖아요. 앞에. 첫째 뭐, 무슨 훈련이요? 아니, 못 읽으세요? 첫째 무슨 훈련이에요? 버리는 훈련. 두 번째 무슨 훈련이에요? 연단한 훈련. 세 번째 할렐루야. 한 달 짧지 않습니다. 우리 열심히 기도하면서 세 가지 훈련 열심히 해서 이천십칠 년 사순절 기간은 여러분의 신앙이 한층 더 성숙하고 달라지고 멋지게 변화되는 그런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때문에 고난받으신 사순절 절기 지나면서 불필요한 것 버리고 연단의 훈련을 받으며 본이 되는 훈련을 하자라는 말씀 주셨습니다. 아버지, 이 말씀이 우리들 심령 속에 깊숙이 자리 잡게 하시고 이 말씀대로 꼭 훈련을 해서 조금이라도 성장하고 발전하고 업그레이드 되어가는 그런 사순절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 교회 가족들 때문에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